뭐 이번 시간에는 물류 관련된 실무로 컨테이너 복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forwarding이나 항만 하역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보다 더 이, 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많이 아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저는 이제 중부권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한솔 로지, 로지스틱스에 근무를 했었는데요. 그 회사에서는 신탄진 철도역에 씨와이를, 철도 씨와이를 운영을 했습니다. 한번 프로세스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어, 신탄진 씨와이를 중심으로 한 그 고객사들이, 어, 셔틀로 그 씨와이로 이제 컨테이너를 가지고, 컨테이너를 상차한 제품들을 가지고 오면은 한솔제지 열한 개 고객사의 물량이 되었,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가져오면은 어, 철도로 해가지고 철, 철송으로 해가지고 부산으로 이렇게 철송을 하는 구조로 운영이 되는 구조였고요. 신탄진에서는 십오 시에 출발을 하게 되면은 부산 북항과 신항에 뭐 십구 시에 도착하는 구조였습니다. 반대로 어, 수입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부산 북항과 신항에서 공오 시에 어, 출발을 하면은 철도로 출발을 하면은 씨와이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씨와이에서 보관을 하고 있다가 셔틀로 해가지고 대전과 신탄진에 위치한 고객사들한테 어, 배송을 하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탄진 씨와이에서는 씨와이에는 열 시 삼십 분에 도착해가지고 어, 정해진 고객들이 원하는 시간에 배송을 해주는 그런 구조로 운영이 되는 거였는데, 이제 강점을 살펴보시면은 원가 경쟁력을 보유한 씨와이를 운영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운송 구간별 최적화된 운송 모드, 철도 및 대형 트레일러, 셔틀을 운영을 해서 뭐 서비스 만족도를 올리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뭐 최적의 로케이션의 씨와이를 확보를 하면서 어, 수입 수출 사전계획 및 출고를 통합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한솔 같은 경우는 대전 신탄진 지역에 물량을 아주 많이 갖고 있는 화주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 입장에서는 어, 신탄진 씨와이가 철도 씨와이가 가장 그 최적의 입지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어, 그래서 컨테이너 확보를 위해서 어, 신탄진 씨와이에서 하는 일은 어, 선사들과 엠티 수량, 엠티 수량 정보들을 공유를 하고 엠티를 사전 부킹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고객사와는 뭐 출하 예정 정보를 어, 사전에 접수를 받아가지고 중간에서 그러한 기능을 해가지고 컨테이너 복화, 최적의 컨테이너 복화를 해서 비용 절감을 하고 서비스 만족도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는 기능을 신탄진 씨와이에서는 어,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앞에서는 컨테이너 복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고 하면은 어, 지금 시간에는 그 할인점 그 물류센터에서 매장으로 납품하는 업체, 납품하는 차량편을 이용해 가지고 Back Haul을 통해서 비용 절감한 사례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마트 사례인데요. 제가 십오 년 전, 십오 년 전에 그, 어, 한진드림 익스프레스라는 곳에서 근무를 할 때 그 이마트 물류센터에서 이마트 매장으로 배송하는 차량들을 그 고정차를 뭐 운영을 하면서 그 차들을 활용해서 Back Haul을 한 사례인데요. 한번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오래된 일이라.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도 비용 절감을 한다라는 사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마트 물류센터를 출발해서 이마트 매장으로 배송하는 차량으로 폐차 시에 매장 인근에 위치한 이마트 납품업체 물류센터 제품을 적재한 후에 이마트 물류센터로 납품을 해서 Back Haul을 통한 운반비를 절감을 이루고자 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이마트 물류센터에서 이마트 매장으로 이렇게 납품을 한 차량을 이용해서 어, 이마트 인근 매장으로 가게 해서 이마트 인근에 있는 납품업체로 가게 해서 어, 여기서 제품을 상차한다. 이마트 납품, 물류센터로 납품하는 물량을 상차한 다음에 어, 이마트 물류센터로 다시 가져오는 구조인데요. 굉장히 단순한 구조이지만은 이러한 그 제약 조건 하에 들어올 수 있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많이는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은 제가 여기에서 한 일 년 정도 이 업무를 하면서 한 여덟 개 정도 업체를 수주를 해가지고 운영을 해본 결과 어, 운송비가 그 일반 그 용차를 써가지고 그 할 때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비용이 절감이 됐습니다. 어머, 그 금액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절감을, 절감률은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비용 절감한 거를 어, 이마트와 그 제가 근무했던 회사가 오 대 오로 이윤 비용, 비용을 그 쉐어했던 사례입니다. 이렇게 어, 컨테이너 복화뿐만 아니라 일반 운송에서도 이렇게 어, Back Haul, 복화를 이용해 가지고 비용 절감한 사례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